함께 읽으신 말씀 골로새서 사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깨어 있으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운전을 하다 보면 종종 차 뒤편에 물고기 그림을 붙여놓은 차들을 보곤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차를 보면서 이 운전자가 크리스찬이구나 라고 하는 걸 깨닫게 되죠. 왜냐하면 기독교 역사 속에서 이 물고기는요, 이 기독교를 상징하는 표시가 되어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때로 보면 이 물고기에 다리가 그려져 있는 게 있어요. 물고기에 다리를 붙여놓은 것입니다. 뭔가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 이것은 기독교를 믿는다는 것이 아니라 진화론을 믿는다는 그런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잘 구별을 해야 되죠. 무조건 물고기가 이렇게 있다고 하면 그냥 좋아라 할 수만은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물고기는 오랫동안 기독교의 상징이 되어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많은 물건이나 생물들 중에서 왜 이 물고기가 유독 기독교의 상징이 되었던 것일까요? 혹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시고 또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물고기 백오십삼 마리를 잡게 하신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일까요? 아니지요. 왜냐하면 만약 그런 이유라고 그런다면 다른 많은 물건이나 생물들도 상징으로 쓰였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다른 많은 것들은 그런 상징으로 그렇게 많이 쓰이지를 않았습니다. 오직 우리가 알다시피 이 십자가 그리고 이 물고기만이 이 기독교를 상징하는 표시로 많이 쓰여져 왔다는 거죠. 그래서 십자가는 이제 예수님이 죽으신 그런 곳이기 때문에 이해가 됩니다만은 왜 이 물고기가 이 상징으로 쓰여지게 된 걸까 궁금할 수밖에 없는 것인데, 그런데 그 이유를 찾아보니까요, 옛날 초대교회 성도들은 모여 예배하고 기도하고 신앙을 지켜가려 할 때 이런 신앙 고백을 아주 중심으로 온전하게 행하여 갔다고 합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입니다. 바로 이 고백을 온전하게 행하며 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라는 말을 그 헬라어로 이렇게 보니까 예수스 크리스토스 테오스 휘오스 소테리아스, 바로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들 구세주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했는데, 이 다섯 가지의 그 단어를 이렇게 보니, 다섯 가지 단어를 보니까는요, 그 앞자리를, 그 앞자의 그 철자를 이렇게 쭉 따보니까는요, 바로 이 여기 가운데에 써 있는 것처럼 익투스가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고기라는 의미가 말이 된다는 얘기시죠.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물고기 그림, 이 물고기 표시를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은 자신들의 신앙 고백을 했고 또 서로가 그리스도인임을 확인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한 사람이 이렇게 가다가요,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이렇게 표시를 해요. 그럼 모르는 사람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냥 지나가 버리겠죠. 그러나 아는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물고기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표시를 하면 반대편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 두 분씩 한번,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아니면 여러분들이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요렇게 하면 여러분 요렇게 하시면 돼요. 자, 요렇게 했습니다. 어, 예, 잘하셨습니다. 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서로 이렇게 맞추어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 표시를 보고, 아, 저 사람 그리스도인이구나. 그걸 확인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기독교를 상징하는 표시가 되어서 지금도 계속 하고 있는데, 그런데요, 이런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어떤 분은요, 왜 이 물고기가 기독교의 상징이 되었는가, 그 이유를 말하면서 이런 이유를 말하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건 여러분, 이 물고기는요, 잘 보십시오. 어떤 상황에서든 항상 뭐하고 있습니까? 눈을 뜨고 있습니다. 이 물고기는 항상 눈을 뜨고 있어요. 잠잘 때도 눈을 뜨고 있고, 하물며 자기가 죽을 때도 눈을 뜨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지 눈을 뜨고 있는 거죠. 그렇게 물고기는 항상 깨어있는 모습이에요. 물론 이 물고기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눈꺼풀을 만들어주시지 않으셔가지고 여러분 눈꺼풀이 있으면 이렇게 감겠습니다만 그러지 못하지요. 하지만 그 모습을 볼 때 우리는 항상 이 물고기 눈 뜬 모습으로밖에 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항상 깨어있는 모습이라는 그런 얘기죠. 그런 이 모습을 통해 어떻습니까? 정말 큰 도전을 받게 되는데, 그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물고기처럼 늘 깨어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물고기처럼 늘 눈을 뜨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특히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모든 걸 잘 분별하고 모든 걸 잘 결정해서 주님 기뻐하시는 삶, 주님이 베푸시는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만약 그렇지 못하고 여러분 우리가 자게 되거나 졸게 되거나 그러면 어떻습니까? 큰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최근에 티비를 보니까 교통사고 장면을 보여주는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교통사고 블랙박스 영상을 이렇게 녹화해가지고 그걸 서로 보면서 이제 어떤 사고가 있는가 그러는데, 아, 참 다양하게 많은 사고가 참 일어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고들 중에서도요, 가만히 보니까 가장 위험한 사고가 자주 등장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졸음운전으로 인한 사고입니다. 졸아서 나는 사고예요. 운전하다가 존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자는 중에 큰 사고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자기의 생명도 잃게 되고 다른 사람들의 생명들도 잃게 만드는 그런 큰 사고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렇게 운전하다가 졸게 되면, 깨어있지 못하면 정말 큰 사고가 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깨어있지 못하면은요, 우리에게도 이런 사고가 나는 것입니다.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일까요? 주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깨어있어야 된다, 깨어있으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그런 차원에서 오늘 여러분 성경 말씀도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말씀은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감옥에서요, 그들의 신앙을 충찬하면서 또 온전한 믿음 위에 서서 나아가도록 권면하는 것을 들을 수가 있는데, 자, 이 권면의 말씀 가운데 가만히 보니까 우리의 주목을 이끄는 그런 단어가 나와요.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 이 절 마지막 부분을 보니까 이렇게 증거되어 있지 않습니까? 깨어 있으라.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잠들지 말고요. 죽은 상태처럼 되지 말고요. 깨어있으라는 것입니다. 그래 그 깨어있는 상황 속에서 주님 기뻐하시는 일들을 계속 행하여 가야 된다는 겁니다. 깨어있다고 해도 그저 아무것도 안 하고 게으른 모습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 기뻐하시는 일들을 깨어있는 상황 속에서 계속 행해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려가는 삶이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그것을 무엇으로 말씀하고 있습니까? 깨어있어서 해나가야 될 그것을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첫 번째로 말씀을 보니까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기도하라. 자, 우리 말씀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우리 함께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어보시죠. 읽습니다. 시작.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자, 보십시오. 깨어 있어서 해야 될 일, 바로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너무나도 중요한 기도, 성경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고 우리 예수님께서도 강조하시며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기도, 바로 그 기도를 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기도를 하는데 어떻게 하라고요? 계속해서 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계속하고 라고 하는 원어가 프로스칼테로라고 하는 맞는 그런 말인데요. 이 뜻이요, 확고부동하게 지속하다, 변함없이 충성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도를 계속하라. 그 기도를 할 때 확고부동하게 변함없이 꾸준하게 계속 해 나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어느 정도 했으면 되었다, 아니면 이만큼이면 됐다, 그게 아니라 계속 해 나가야 되고요. 아, 또 이 나이에 무슨 기도를 하냐, 이제 기도 은퇴할 때가 되었다 등등으로 여러 가지 미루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계속해서 해 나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매일매일 순간순간마다 계속해서 해 나가야 된다는 거죠. 그럴 때 어떻습니까? 우리는 그 기도를 통해서 주님이 이루어주시는 역사를 맛보게 되고요, 진정한 은혜를 맛보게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여러분, 구약 출애굽기에 나오는 이스라엘과 아말렉의 전쟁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가다가 아말렉과 전쟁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도저히 나가 싸울 수 없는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명령을 내려서 그런 이스라엘 사람들 여호수아가 대장이 되어 나가서 싸우도록 그렇게 맡기십니다. 사실 우리 하나님 이스라엘이 그냥 이기게 하실 수도 있었지요. 싸우지 않아도 이기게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방법을 쓰시지 않고 굳이 나가 싸우게 하셨어요. 이것은 결국 그 이런 이스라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이렇게 비교해 볼 수 있을 터인데, 우리의 삶 가운데도 나타날 수 있는 여러 상황들과 여러 사건들, 문제들이 현실적으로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직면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을 겁니다. 근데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은 이기게 하셨죠. 그런 것처럼 우리들도 이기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그걸 보여주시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또 이것은 우리가 천국에 감으로써 결국 이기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그 이기는 방법이 무엇이었습니까? 놀랍게도 그것은 무기와 병법이 아니라요, 모세의 손에 달려 있었어요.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손을 들고 있으면 이 전쟁에서 이기게 되고 손을 내리게 되면 전쟁에서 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사실 이 손을 든다는 거 결국 기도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기도하면 이기는 것이고요. 기도를 쉬게 되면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급기야 이 모습을 보고 있던 아론과 훌이 이 모세의 발을 계속 같이 잡아주어서 계속 들게 되어서 기도하게 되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기게 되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중간에 힘들다고 손을 내리거나 아프다고 포기해버리거나 또 왜 이런 짓을 할까라고 하면서 안 하거나 이런 모습이 아니라 계속해서 손을 들어 기도를 하니까요, 결국 승리를 거둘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사실을 기억한다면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들도요, 계속해서 기도해 가야 됩니다. 계속해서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에게 생긴 문제들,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은 그런 상황들, 모든 것을 두고 기도하며 가야 됩니다. 응답을 주실 때까지 계속해서 기도하며 가야 되는 거죠. 그러면 주님은 결국 그 기도를 통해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며 가장 큰 은혜로 역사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통해 깨어 있어서 계속 기도하라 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늘 기도의 손을 내리지 마시고 늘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셔서 주님이 주시는 응답함과 축복하심의 은혜를 누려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깨어있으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 깨어있으면서 해야 될 것으로 무엇을 말씀하고 계십니까? 바로 그것은 감사라는 것입니다. 감사라는 거예요. 자, 우리 본문 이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절 말씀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아멘. 자, 말씀 보시면 말씀 분명 깨어 있어서 기도하라. 그렇게 계속 기도하라. 이렇게 먼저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을 바로 이어서 보니까 다시 또 기도에 감사함으로 라고 하면서 또다시 기도를 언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이 기도가 중요한가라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지요. 그런데 잘 보십시오. 지금 기도를 다시 강조하는데 두 번째 기도를 말하면서 감사를 언급하고 있어요. 기도에 감사함으로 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으로 기도하라는 거죠. 그것은 깨어있으면서 우리가 해야 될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질문할 것이 왜 이렇게 여기서 감사를 강조했을까? 사실 이 감사라는 게 이런 무엇입니까? 결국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과 은혜를 베푸셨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셨고 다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며 그걸 고백하는 게 바로 감사이죠. 그런데 지금 이 말씀 속에서 감사를 강조하는 것을 우리가 통, 통해서 느낄 수 있는 것. 결국 여러분, 우리가 감사를 많이 한다는 겁니까? 아니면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까? 감사를 많이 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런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원수는 돌에 새기고 은혜는 물에 새긴다. 들어보셨죠? 원수는요, 돌에 새겨서 끝까지 기억하고요, 은혜는 물에 새겨서 금방 잊어버린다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잘 잊어버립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신 것, 하나님께 행하신 것을 잘 잊어버려요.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어느 하나님께서 두 천사를 땅에 보내가지고요, 한 천사에게는 기도에, 기도라고 하는 바구니를, 다른 한 천사에게는 감사라는 바구니를 주어서 기도와 감사를 다 담아오라고 하였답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이제 두 천사가 돌아와서 바구니에 담근 것을 이렇게 다 보여주는데, 이 기도의 바구니를 보니까 정말 가득 채워져 있더래요. 이 기도가 너무너무 채워져 있더래요. 특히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많은 기도가 너무 많이 들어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는 감사의 그 바구니를 보면서 여기도 많이 있을까 싶어서 봤는데 놀랍게도 그 바구니에는 별로 없더랍니다. 몇 개 담겨져 있더라는 거예요. 도대체 감사를 하지 않더라는 거죠. 어떤 사람이 한 달 동안 특이한 실험을 했대요. 그건 바로 비교적 가난한 지역에 있는 열 개의 집을 선택해가지고 매일 현관에다가 백 불을 놓고 가는 그런, 그런 실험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돈을 딱 놓고 가니까 첫째 날에는요, 사람들이 멈칫하고 놀라고 막 그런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집어가고 그렇긴 했는데 일주일쯤 지나니까 이 사람들이 참 누군지 몰라도 고마운 일을 한다. 그 사람 좀 만나봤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감사하고 또 기다려가지고 또 감사를 표하고 막 그러더랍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이 이십 일이 지나니까요, 사람들이 이제는요, 돈 받는 걸 아주 당연하게 여기는 그런 모습을 보이더래요. 그러더니 이제 한 달 실험을 하게 되었는데 한 달 실험 때 딱 끝나가지고 이제 돈을 놓지 않으니까요, 막 불평하는 소리를 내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급기 어떤 사람은 막 따라오면서 이 사람아 왜 돈을 안 주는 거야 오늘은? 그러면서 백 불 내놓으라고, 내 돈 백 불 내놓으라고 그렇게 말을 하더랍니다. 여러분, 이 모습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먹고 마시고 입고 쓰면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주시는 공기를 매일 마시고 햇빛을 쬐이며 호흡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을 그저 당연한 것으로 여깁니다. 그러다가 약간 뭔가 부족한 것이 있을 때에는 그것으로 인해서 얼마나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을 부인하기까지 하는지요. 이미 누리고 경험하는 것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금세 다 모든 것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지금 주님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깨어있으면서 우리가 행해야 될 것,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으로서 말씀하고 있는 것으로 곧 감사하라, 감사하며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기도와 감사를 연결시키고 있는 건데요. 감사로서 늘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그 감사를 들으시면서 더 큰 감사의 은혜를 더해주시는 것이고, 혹 어려움이 오고 힘든 일이 밀려온다 할지라도 감사를 하게 될 때에 마치 진주가 고통 속에서 아름답게 빚어지듯이 결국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나가면서 은혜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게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영국의 종교가로 유명한 로우가 만족과 행복을 가장 빠르게 찾는 비결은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요. 그렇게 늘 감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로 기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 십일월 우리가 그 감사의 달을 보내고 있는데 더욱더 감사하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다 기억하면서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조금 모자란 것이 있어도 감사하기 바랍니다. 특히 기도할 때 더 많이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 못한다고요? 감사만 하셔요. 감사만. 감사만 하셔도 그게 온전한 기도가 될 거예요. 지금 상황과 조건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앞으로 이루실 것들을 생각하면서 감사하고 그렇게 기대하며 감사하고 무조건 계속해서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시기 바라요. 유명한 이야기 하나 있지 않습니까? 어떤 목사님이 지하철을 타고 가시는데 자리에 앉으려고 딱 하는데 어떤 큰 체격의 중년 여성이 막 밀치더니 그 자리에 딱 앉아버리더랍니다. 그러니까 이 분이 마음에 그래도 화가 나고 막 좀 이렇게 분노가 나고 그랬는데 좀 마음을 누그러뜨리면서 스스로에게 묻기를 이런 상황 속에서 감사할 수 있을까? 하는데 도저히 감사할 게 안 나오더랍니다. 막 화가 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도 감사하자, 감사할 조건을 찾자. 그러다가 한 가지 감사할 것을 생각했다고 그러는데 여러분, 그게 바로 뭐냐면 하나님, 이 여자분이 내 아내가 아닌 것을 감사합니다. 그랬잖아요. 그래, 감사를 하니까 그저 그게 아무 일도 아닌 것이 되더라는 거예요. 감사하면 좋은 것입니다. 정말 감사는 우리를 복되게 하며 더 큰 은혜로서 나아가게 한다는 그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늘 감사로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고 은혜 속에 날마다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요, 깨어있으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 그것은 바로 전도하라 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삼 절과 사 절을 한번 두 구절을 같이 함께 마지막으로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삼 절, 사 절 읽죠. 시작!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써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아멘. 자, 말씀을 잘 보십시오. 말씀을 보니까 또다시 강조되는 게 있죠. 앞부분에 보니까요. 그건 바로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기도하라는 거예요. 또 그러니까 지금 오늘 본문 말씀에서만도요, 세 번이나 기도가 강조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기도가 중요하다는 것인데, 이 세 번째 기도의 내용을 볼 때는 약간 이 기도의 내용이 앞에 것과는 조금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곧 이 세 번째 기도의 내용을 보니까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열어줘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바울과 그 일행이 복음을 전도하고 있었을 때 잘 행할 수 있도록 해달라. 그 바울과 일행이 복음을 잘 증거할 수 있게 기도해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기도는 중보기도인 거죠. 자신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입니다. 그리고 더불어 이 기도는 이 골로새 성도들도 깨어 있어서 전도에 동참하도록 하는 그런 기도입니다. 골로새 성도들이요, 그냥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머물러 있지만 그러나 전도하며 나아가는 것으로 지금 부르고 있는 그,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사실 여러분, 우리가 전도한다고 했었을 때 그 방법들 참 여러 가지로 나눠질 수가 있습니다. 직접 가서 전도할 수도 있고요. 주변 아는 사람들에게 삶을 통해서 우리가 오랜 시간을 걸쳐서 증거하며 나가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기도하고 후원하면서 그렇게 전도를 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전도의 방법들이 있는데, 그럴 때 여러분 어떤 것이라도 어떻습니까? 깨어있는 성도들이라면 전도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깨어있는 성도로서 전도에 힘써야 된다는 거죠. 직접 가서 하든 기도로 함께 동참하든 그렇게 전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특히 전도함에 있어서는요, 오늘 본문 말씀을 잘 보십시오. 뭘 기도하라고 부탁을 하느냐면 전도에 동참하는 기도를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면서요, 전도할 문이 열려지게 해달라라는 그런 기도를 지금 부탁하고 있어요. 문이 열려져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 생각해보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모든 곳에 다 문이 열려 있잖아요. 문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문이 열려져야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마음에 문이 있어요. 그래서 이 문이 딱 열려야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마음의 문. 근데 여러분, 그냥 억지로 연다고 열립니까? 그냥 막 마음대로 연다고 열려집니까? 아니죠. 이 열려지는 것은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또 그렇게 되기 위해서 기도할 때 열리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 문을 열도록 기도하며 나아갈 때 결국 그 문이 열려지게 되는 것이고 그 가운데에서 아름다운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꿀벌 아시지요? 이 꿀벌. 근데 일 파운드의 그런 꿀을 채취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꽃을 방문하는지 아십니까? 무려 오만 육천 송이의 그 꽃을 방문한다고 그럽니다. 계속 그렇게 찾아간다고 그래요. 그럴 때 겨우 그 일 파운드의 꿀을 얻는다고 그러는데 전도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정말 꿀벌처럼 오만 육천 번 기도하고 오만 육천 번 그런 전도하는 자세를 향하게 된다면 그 영혼을 구원하게 되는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깨어있는 성도들이 행하여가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나라 속담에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는 없다라는 그런 속담이 있습니다. 물론 도끼 나름이고 나무의 크기 나름이겠습니다만은 열 번 찍으면 다 넘어간다. 그런데 이 속담의 의미가 뭡니까? 진짜로 아홉 번, 열 번 찍었을 때 넘어간다는 의미겠습니까? 아니죠. 나무를 넘어뜨리고자 하는 그 간절한 마음이 있었을 때 그것이 이루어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나무꾼이 도끼로 나무를 찍을 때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간절한 마음이겠습니까? 나무를 팔아서 먹고 살던 시절에 나무꾼은 정말 절박했을 거예요. 나무가 넘어가야만 자기가 살기 때문에 절박했을 겁니다. 그러면서 이 나무를 찍으면서 나무야 쓰러져라, 내가 쓰러져야 우리 부모님과 우리 아내와 뭐 토끼 같은 자식들 다 먹고 살 수 있는 거 아니냐, 어서 잘 쓰러져라, 그런 마음으로 하지 않았겠습니까? 되든 안 되든 그런 마음으로 하지는 않았을 거라는 얘기죠. 간절한 마음으로 이렇게 나무를 찍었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 전도함도요, 나무꾼이 도끼를 도끼로 나무를 찍는 심정으로 그렇게 기도하고 행하여 가게 될 때 영혼구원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이 사도 바울은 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그것을 부탁하면서 함께 나가고 있는 겁니다. 직접 행하고 있는 사도 바울도 있지만 기도로서 전도에 동참하도록 부르면서 같이 기도하도록 말하고 있는 거죠. 그 마음의 문을, 전도의 문을 열 수 있게끔 그렇게 기도해 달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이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어떻습니까? 우리들도 깨어있어서 행해야 될 성도의 그 모습이, 깨어있으면서 나아가야 될 우리들의 모습이 주님께서는 전도로 부르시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바로 그것을 우리 함께 기억하면서 전도하기 위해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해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들으며 주님을 증거하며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늘 깨어있어서 그렇게 나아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기도로서 그리고 행함으로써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럴 때 결국 그 전도를 통해서 한 영혼이 살아나고 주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서 늘 기도함으로 그렇게 깨어있어서 그리고 늘 감사함으로 기도하면서 또 기도함으로 전도하면서 함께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고 그 가운데 주님의 기쁨이 되셔서 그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들으며 저희들 늘 깨어있는 신앙 안에 거하여 나아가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깨어있어서 기도하고 감사함으로 기도하며 기도하며 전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셔서 우리 주님이 이끄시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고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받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